<laughs> 이것도 투수들이랑 <laughs> 폭주족. <laughs> 이것도 찍은 거야. <laughs> 이거 나른이도 <laughs> 이거 다 각자 꺼냈는데 딱 색깔이 두 마리씩인 거야. 그냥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것도 찍었어. <laughs> 나른이 귀엽죠? 아, 얘도 눈 뜨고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. 아, 우리 이거 귀여워. 곰바시. 아, 여기에서 <laughs> 이것도 투수들이랑. 이거는 어제 찍은 거 아닌가? 다들 이쁘다, 진짜. 이봐, 이봐. 다 이쁘지? <laughs> 폭주족 또 있어. <laughs> 폭주족 또 있네. 이게 마지막 사진이다.